자, 저희 2층도 있습니다. 2층도 한번 올라가 보세요.
볼까?
엄마.
어. 조개.
두 개.
조개, 일로 와. 조개 일로 와봐.
엄마 보다 무서워.
어?
가자.
어?
근처에도 없어요.
어. 리온아, 리온이도 들어가서 저기 파도 해봐.
아, 아니요.
저기 형아랑 누나랑 들어가봐.
하고 내가 다리요.
어?
와, 차가!
네, 김수희 씨. 오늘 우리가 가는 곳은 어디죠?
<laughs> 대부도의 대부의 손길을
배우던가요?
네.
네, 진행을 못하겠어. 네, 명세빈 씨.
차가
얼른 따라가야 돼. 저기 가야
그죠?
이게 다 저게야. 이렇게 땅에 끝까지 까매가지고.
둘.
아빠, 응? 소라게.
친구다.
이런 게 다 조개야. 다 조개.
골개미. 엄마, 나오면 어떻게 볼게?
들어. 이렇게 긁어봐.
아무데나 이렇게 하면 돼.
어디야?
여기.
아, 거기.
물을 씌워볼게.
그거는 놔줄 겁나? 아유, 저 장갑 안 갖고 왔어? 장갑이요?
장갑을 갖고 와야지. 아이고, 저 어떡해.
말해줘야 되는데. 아, 장갑이 있었어요. <laughs> 장갑 몰랐네.
엄마! 진짜 큰 꽃게!
엄마, 빨리 잡아. 나 손 아파. 엄마 여기 소라도 있어.
자.
엄마 소라. 엄마 이거 소라.
어, 소라 맞아. 내 잡을게, 엄마.
이거 어떡해?
어. 그거 잡아. 오, 엄청 많은데?
엄마 내가 할 수 있어. 그냥 잡아. 그냥 몸을 잡으면 소라다 소라. 물고기는 10,000원. 우와, 네. 나 소라 다 가져가야지. 해주세요.
물고기 10,000원 이거네.
이원아 소라 다 살아있는 거야.
조개도 많아.
10,000원. 야. 에?
이거. 예빈 너는 해감해야겠다.
내가 잡아볼게. 힘들어. 어디 갔어? 내가 찾은 거잖아.
나야.
이원아, 우리가 도와주려고 해. 그 다음에 이원이 줄 거야.
알았어.
알았어. 어딨어? 어디? 여기. 엄청 미끄러워? 진짜 미끄러워. 어딨어?
졸려?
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, 수많은 사람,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.